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안카의 정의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찍을 영상은 제가 오늘이 이제 수요일이죠. 월요일 날 저희가 광명 하안동으로 이제 다마스 한 달 렌트를 배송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 분이 그 성수기 이제 성수기셔서 이제 차가 배송을 해야 되는데 차가 모자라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배송을 해드렸고요. 그 7월 15일, 그러니까 월요일 7월 15일부터 8월 30일까지 사용하시기로 하셨고, 근데 이제 저희가 한 달 딱 금액이 있어요. 한 달 차량 대여 금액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만 26세 보험이기 때문에 26세 이런 조건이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45만 원에 대여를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세금 포함, 보험 포함 다 포함해서 45만 원이고 뭐 따로 추가금 같은 거 없고요. 근데 이제 그 운전하실 분이 보험 연령이 이제 21세 적용되시는 분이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가 26세 보험이랑 21세 보험이 많이 틀려요, 금액이. 저희가 26세 보험이 지금 한 100만 원 정도 나가는데 1년에 26세, 21세로 하면 160 정도 나가요. 그러니까 60 얼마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제가 한 달에 6만 원 정도 추가금을 주시면 이제 보험을 21세로 변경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여가 나간 건이고요. 고객님이 이제 사업자셔서 이제 부가세 당연히 발행 제가 해드리고요. 그 업종을 제가 고객님 업종을 뵀는데 이제 스포츠 이렇게 사업자의 스포츠 뭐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이제 물놀이 기구 이런 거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딱 이제 물놀이 시즌이고 휴가철이니까 이제 성수기를 맞이하셨겠죠. 그래서 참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이제 대여료에서 한 달 보름 정도 쓰시는데 보름은 추가 금액이 어떻게 되냐. 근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는 이제 한 달 금액이 30일 기준이기 때문에 그냥 보름 사용료는 한 달 대여료 나누기 30을 하시고 사용 일수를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객님이 결제하셨던 금액이 72만 8천 원 이렇게 해서 한 달 보름 사용을 하셨고, 물론 부가세 포함입니다, 이건 다. 그래서 근데 이게 제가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렸는데 제가 저번 주에 상담을 했어요. 근데 저는 요새 정신이 없어가지고 16일 날인 줄 알았어요. 16일 오전 10시. 그래서 저기 상황판에도 제가 오전 10시 이제 광명 이제 배차권이 있다라고 저기다 이렇게 써놨는데 저도 이제 까먹고 있던 거예요. 근데 월요일 날 또 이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신 거예요, 11시에. 그래서 고객님 어디쯤, 아니 사장님 어디쯤 오셨어요? 이길래 고객님 내일 아니신가요? 그랬더니 오늘이 있다고 그래서 죄송하다고 제가 그래서 문자를 확인을 해봤죠. 고객님을 상담한 내용을. 그랬더니 월요일이었더라고요. 최초 상담할 때는 화요일로 하셨는데 이제 문자를 주고받는 중에 월요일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렇죠. 제가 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죄송하다고 사죄드리고 빨리 지금 출발하겠다 해서 11시 출발을 해서 바로바로, 그러니까 차는 이미 준비는 돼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출발해서 도착하니까 한 12시. 근데 이제 고객님 이제 식사를 하러 가셔서 이제 저는 이제 차량 계약서랑 이렇게 써야 되니까 준비를 다 해놨죠. 사진도 찍고. 그래서 이제 고객님 뵙고 차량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 다마스 차량이 경차에다가 수동 미션이에요. 거기다 이제 LPG 엔진에 수동 미션. 그래서 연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도 요새 출퇴근으로 다마스를 타고 다니는데, 제가 좀 몸무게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100kg 정도 좀 넘어요. 근데 제가 혼자 이렇게, 제가 그리고 또 이제 저희는 이제 제가 경기도 광주를 사는데 이게 출퇴근 그 길이 되게 밀려요. 막 정체 구간이 심한데 그렇게 타도 제가 한 10,000원 넣으면 한 120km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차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정말 연비 잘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차가 잘 나가거나. 정말 잘 나가는 제가 뭐 슈퍼카까지는 못 타봤지만 그 다마스는 진짜 연비 좋더라고요. 제 이제 동생, 그러니까 친한 동생이 그 니로 하이브리드를 차량을 타는데 뭐 연비가 뭐 23km가 나오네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이 차는 3천만 원이 넘는 차야. 이 차는 근데 1,000만 원밖에 안 해. 그리고 연비는 이 차랑 비슷해. 그러니까 10,000원으로 가는 거리는 비슷해 했죠. 그래서 처음에 저도 다마스를 지금 한 달 정도 타고 출퇴근을 해봤는데 처음엔 진짜 불편했죠. 제가 아무리 저도 이제 수동 운전을 좀 잘하는 편인데 그래서 좀 불안불안했거든요. 오랜만에 하니까. 한 이틀 운전하니까 적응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요새는 또 애착이 많이 가요. 일단 연비가 너무 좋으니까 어디 돌아다녀도 부담도 없고, 그리고 이제 저도 막 이렇게 차에다 막 잡동사니를 많이 실어 놓는 편인데 트렁크가 제 차가 베라크루즈 차도 있었는데 거의 뭐 베라크루즈보다는 오버고요. 근데 이제 다마스는 이제 2열을 폴딩을 하면 거의 베라크루즈만큼 들어가는 것 같아요. 베라크루즈도 2열 접었을 때. 근데 이제 베라크루즈는 높이가 낮기 때문에 다마스는 1m 120cm가 나와요, 높이가. 그 깊이가 190cm 정도 나오고. 그래서 맘먹고 때려 실으면 한 베라크루즈만큼 들어갈 것 같거나 더 들어갈 것 같거나 그 정도로 이렇게 짐이 많이 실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고 잡설이 길었는데 여튼 저는 요새 다마스를 타고 출퇴근하는데 많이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래요. 너가 이제, 네, 제가 그래도 사장입니다. 저희 회사 사장인데 왜 다마스 타고 다니냐고. 흔히 말을 그러죠. 가오 떨어진다고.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전에 제가 중고차 딜러 할 때도 중고차 딜러 하는 놈이 중고차 안 타면 그런 놈이 지는 중고차 딜러인데 중고차를 안 타. 근데 고객한테 중고차를 판다? 저 같아도 안 살 것 같아요, 그런 사람한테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신차 딜러인데 현대 신차 딜러예요. 그럼 저는 당연히 현대 신차를 타고 다녀야죠. 신차 나올 때마다 바꿔가면서. 그래야 고객들도 아, 현대차가 좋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고. 저도 이제 렌트카 지금 업을 한 지 한 2년 3개월 정도 됐는데, 뭐 기회가 돼서 이렇게 저희가 뭐 이렇게, 네, 사장 타이틀을 달고 있지만, 제가 이제 다마스 렌트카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제가 다마스를 안 타고 다니면서 다마스 렌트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저 다마스를 타시는 분들이 어떤 느낌이고 이런 분들이 뭐가 필요한지를 알려면 제가 직접 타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당분간 한 1년 정도는 이제 다마스를 타고 계속 다닐 생각이에요. 제가 뭐 어디 모임을 가고 대표들 모임을 가고 이래도 항상 다마스를 타고 다녀요. 이렇게 저희 회사 로고 달린 거 다 랩핑 해가지고. 제가 많이 돌아다니는 게 이제 저희 회사를 알리는 길이니까. 근데 타다 보니까 재밌어요. 적응도 많이 돼요. 아무튼 광명 하안동으로 다마스 한 달 렌트를 배송을 해드린 거를 네, 이렇게 브이로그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